하체 운동에 앞서 하체 운동의 그런 근육, 근육 부분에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 하체 부분, 대퇴사두근, 대퇴이두근, 대둔근, 내전근은 우리 신체 중에서 아주 강력하고 큰 근육군의 집합소입니다. 강력하고 큰 근육군의 집합소라고 하는 것은 이것들이 아주 큰 힘을 쓸 수 있고 또 그 큰 힘으로 운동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네, 우리 고관절과 그리고 대퇴부에 있는 아주 강력한 근육들은 그 스트레스에 아주 강력하게 반응을 하게 됩니다. 스트레스성의 저항, 저항도가 매우 높은데요. 그걸 가지고 운동을 하다 보면 아무리 스트레스의 저항도가 높다 하더라도 그 너무 과도한 충격에 그것들이 그 큰 부담을 지게 됩니다. 그랬을 때는 운동 전에 항상 다양한 각도에서 가동 범위를 확보해주고 그 다음에 부상의 위험을 줄여주는, 줄여주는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이 매우 좋은데요. 특히 다리 뒤쪽 햄스트링과 대둔근 그리고 이 요추 부분을 스트레칭 해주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하체 운동을 할 때도 내 등과 가슴 부분을 스트레칭을 잘 해주셔야 되는데요. 아니, 나는 하체 운동을 하는데 왜 내 상체를 스트레칭을 해야 되느냐 라고 어, 반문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우리가 대부분 하체 운동 중에서 매우 중요하다고 이야기하는 이 스쿼트 동작에서 다리 근육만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등 허리 근육, 복부 근육, 가슴 근육, 등 상부 근육까지 운동에 참여하는 all body training이기 때문에 내 전신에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이 운동의 그런 수행에 있어서 매우 중요합니다. 우선 하체 부분을 강력하게 스트레칭하는 방법과 함께 상체 부분도 따라서 스쿼트를 하기에 용이한 스트레칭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발을 십일자로 만들어 주신 다음에 아래로 쭉 내려가 주세요. 무릎은 펴주시고요. 대퇴이두근과 대둔근 그리고 척추 기립근에 해당하는 예비 동작입니다. 운동 실시자는 가볍게 아래로 쭉 내려가 주시고요. 운동 보조자는 등 허리 부분을 너무 심하게 말고요. 지그시 눌러주세요. 이렇게. 자, 기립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리 안쪽 내전근 스트레칭 그리고 고관절 부분의 유연성을 강화시키는 스트레칭을 하겠습니다. 발은 어깨 넓이보다 넓게 넓혀주시고요. 무릎의 각도도 바깥쪽으로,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앉아주세요. 앉은 상태에서 팔꿈치 부분이 내 무릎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만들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넓혀주세요. 운동의 보조자는 뒤쪽으로 돌아 들어가서 내 무릎의 그 운동 실시자의 무릎의 안쪽을 살짝 더 넓혀주시게 되면 더 강력하게 다리 안쪽 내전근과 고관절의 가동 범위를 확보시켜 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다리 앞쪽 대퇴 직근과 다리 뒤쪽 대둔근 그리고 대퇴이두근을 동시에 스트레칭 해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발을 십일자로 만들어 주시고요. 한 발을 매우 많이 앞으로 내밀어 주세요. 일 미터 삼십 센티미터 정도, 발의 길이에 따라서 더 또는 더 적게 내밀 수 있겠죠. 등 허리를 세워주시고요. 아래로 내려가 주시는데 이때 뒤로 뺀 발은 대퇴 직근이 스트레칭이 되고요. 앞으로 내민 발은 대퇴이두근과 대둔근이 스트레칭 됩니다. 등 허리는 세워주시는 게 좋고요. 이렇게 지그시 스트레칭의 시간은 대략 십여 초 정도 해주시고요. 반대로 바꿔주세요. 오케이, 됐습니다. 다시 한번 대퇴이두근과 대둔근 요추 부분의 근육을 스트레칭 해주세요. 아주 중요합니다. 대둔근과 대퇴이두근 스트레칭 정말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가슴 근육에 대한 스트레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피트니스 클럽에 가보시게 되면 스쿼트 rack이 있습니다. 이걸 스쿼트 rack이라고 하는데요. 이 rack에서 하는 스트레칭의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가슴을 내미시고요. 그렇죠. 전면 대흉근과 전면 삼각근, 상완 이두근이 스트레칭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십여 초 정도 끝난 다음에 뒤로 빠져나오셔가지고 손바닥을 바벨 위에 올려놓으신 상태에서 자, 엉덩이가 뒤로 쭉 빠져나오고 내 가슴 부분을 앞으로 내밀면서 아래로 내려가는 등허리 부분이 아치 형태가 되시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이 각도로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반적인 다리 운동에 앞서 다리 부분의 강화된 스트레칭과 함께 전신 스트레칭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인 하체 운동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